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일 민중민주당 미대사관앞 정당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민생 파탄, 부패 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전쟁 도발, 계엄 음모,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올해도 어김없이 우리의 혈세가 낭비됐습니다. 작년에는 오십육조 원의 세수 결손이 발생했고 올해도 삼십조 원의 세수 펑크가 발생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부자들에겐 감세를 선사하고 민중들에겐 고열을 착취한 결과값입니다. 특히 지난해엔 국가재정법을 어기며 우체국 보험 적립금 이천오백억 원을 끌어다 세수 결손을 해결하려 했고 올해는 제대로 된 대책조차 세우지 않았습니다. 윤석열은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모아 전쟁 준비에만 골몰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있었던 국군의 날 시가행진에 윤석열이 팔십억 원을 쏟아부었다는 사실은 이미 모르는 이가 없습니다. 국군의 날 당일 한국 상공을 날아다닌 미국 공군의 전략폭격기는 며칠 전 한국 공군과 함께 한미연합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이에 더해 윤석열은 또다시 해외를 돌아다니며 외교를 가장한 전쟁 도발까지도 하고 있는 듯 합니다. 지난 칠 일 필리핀과 전략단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이 년 반이란 임기 수행 기간 동안 우리 민중을 위한 법안에 스물네 번이나 거부권을 행사하는 자에겐 기대란 없습니다. 윤석열도 그 사실을 아는 듯 국내에서는 전쟁 계엄을 준비하고 국외에서는 외세의 힘에 기대보려 하지만 이미 소용없는 일입니다. 각성한 우리 민중은 이미 촛불을 들며 거리에 떨쳐나가고 있습니다. 백 일 안에 탄핵하자, 하루라도 빨리 타도합시다라는 민중의 목소리가 거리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말로는 우리 민중의 손에 끝장나는 것뿐입니다. 우리 민중민주당은 반윤석열 항쟁에 언제나 앞장서겠습니다. 투쟁!
네.